내 가슴에, 내 가슴에 점 하나만 찍어놓고 무심하게 나만 두고 돌아서는 그 사람아, 애당초 갈 거라면 오지나 말지, 왔으면 가지나 말지. 나는 어떡하라고, 나는 어떡하라고, 지울 수 없는 난 어떡하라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당신 정말 못 잊을 남자야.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점 하나만 찍어놓고 무심하게 나만 두고 돌아서는 그 사람아, 애당초 갈 거라면 오지나 말지, 왔으면 가지나 말지. 나는 어떡하라고, 나는 어떡하라고, 지울 수 없는 난 어떡하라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당신 정말 못 잊을 당신 정말 못 잊을 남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눈이 부셔서 얼굴을 못 마주치겠네.
반갑습니다.
아유.
아, 정말이신지.
아이, 정말입니다.
<laughs> 정말 만우절도 아니신데.
아니요, 대화창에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뭐 이쁘다, 키 크다, 노래 잘한다, 뭐 속이 뻥 뚫린다라는 글이 올라오는데 여기 혹시 집안 식구들 창에 들어오셨나?
아이,
아유.
아니, 저 무남동녀 외동딸이라 들어오실 만한 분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무남동녀 외동딸이에요?
네.
아, 아니 프로필이 조금 이렇게 좀 특이해요.
어떻게.
예, 강화군청 비서실에서 근무하다가, 야, 비서실에 근무할 정도면 일단은 외모는 된다는 얘기인데, 네?
<laughs> 아니, 뭐 떨어지지만 않을 정도였어요.
아, 그러니까는 뭐 본인도 인정한다는 얘기네요.
<laughs> 예. 아이, 뭐 그렇다기보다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음반을 취입하셨고,
<laughs> 네. 네, 강화군에 대한 노래를 취입을 했습니다.
예,
예산을 세워주셔서.
네.
예.
아, 그러면은 그 강화군에 대한 노래는 이 CD에는 안 들어있네요?
아, 거기에는 없어요.
아, 그럼 배신 때렸구나. 아, 그리고 지금은 중국 음식점을 운영 중에 있다라고 하셨고, 네, 아유, 아니요, 우리 작가가 이제 이걸 딱 해서 줘서 저를 알죠.
<laughs> 아, 그런 것까지 어떻게 하셨는지. <laughs> 아, 예.
언제 한번 초대 한번 해주세요.
네, 꼭 와주세요.
근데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요즘에 이제 그 하루 이렇게 하루 유지비가 180이래요.
<laughs> 네. 유지비요?
최소한 180만 원이 올라와야지 그 지금 현재 하고 계신, 아, 예.
아, 매상이? 아, 그렇죠. 그 정도는 나옵니다. 아.
그러면은 다른 데는 한 달 매상이 180만 원 된 데도 있는데 어떻게 하루 매상이 180만 원, 그러면 도대체 이게 중국집이 아니라 중국 성이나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데.
<laughs> 아이, 너무 과찬이시고요. 아무튼 정성과 어떤 그런 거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저 아시다시피 저희 가수들이 노래만 해서 참 힘들어요.
예. 예.
<laughs> 그래서 이렇게 부업으로 많은 장사를 하시고 또 다른 일들을 하시는데 뭐 저도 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예.
<laughs> 예.
우리 백설공주님께서 승주님 잘하셔요, 이뻐요 이라고 하셨는데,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야, 아무튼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고요. 근데 친구를 참 잘 두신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제가 뭐 원님 덕에 나팔 분다고.
<laughs> 아, 예전에도 인복이 많다는 말을 좀 들었습니다. <laughs>
아, 임입니까? 인입니까?
인복, 인복.
아, 임이라고 하셔야지 임지영 부장 때문에 이렇게 뭐 나오셨으니까.
아, 네네네.
예.
<laughs> 시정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예, 그 좋은 우정, 예, 깨지 말고, 예, 오래오래 지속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옆집 여자입니다. 이미.
<laughs> 그래요? 이미 옆집 여자?
예. 네.
아, 그렇구나. 맞아.
네.
한 동네 사신다고 내 얘기 들었었.
네네. 바로 옆집이에요. <laughs>
예.
아무쪼록 이게 친구들이 너무 가까이 있어도 이게 저 그 뭐 알콩달콩 재밌게 사는 것도 있지만 좀 뭐라 그럴까 이렇게 어쩔 때는 너무 친하다 보면 다툼도 좀 있을 법도 해요.
아니 다투지는 않아요.
아, 아무튼 뭐 다툰지 안 다툰지 제가 이제 잘 모르겠으니까 아무튼
네. <laughs>
아름다운 분들은 안 싸우십니다.
이 쌀집 총각, 쌀집 총각은 우리 승주 씨 어떻게 보세요?
안 싸움. 네. 너무
<laughs>
예?
너무 아름다웠어요.
아, 너무 아름다우셔?
예.
아이고 이거 오늘 어지러워서 <laughs> 제정신이 아니겠습니다.
저 영광스럽습니다.
<laughs>
한 자리에
아유, 왜
<laughs>
서게 돼서.
그러세요? 저도 영광입니다.
예, 예. 아,
반갑습니다. <laughs>
이쁜 얼굴 카메라에 좀 많이 좀 들이대 주세요.
자,
<laughs>
<laughs> 들이대요?
<laughs> 예, 울고 떠들다 보면 노래를 못 하니까. 자, 다음 곡은 어떤 곡?
<laughs>
요번에 지금 방금 조금 전에 들려주셨던 노래가 못 잊을 남자.
네, 신곡 못 잊을 남자입니다.
예, 못 잊을 남자.
<laughs>
우리 그 정경천 선생님께서 편곡을 하셨고 그 유명하신 공정직 선생님의 곡이네요.
네네.
이건 돈 좀 드렸겠다 이건.
예예.
아유.
아니 뭐 짜장을 몇 그릇을 팔아야 이걸 만드는지 <laughs> 계산이 안 되네.
자, 그러게 말해요. 아무튼 자켓이 이렇습니다. 자켓이 이렇고 내부는 좀 이렇게 됐는데 아무튼 우리 이번 그 주크박스 출연으로 인해서 우리 인터넷 쪽에도 그렇고 케이블 쪽에 정말 많은 분들이 기억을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예. 자, 그러면 이번 두 번째 해주실 노래가
네. 어떤 거 할까요? 정말 좋았네 한번 할까요?
정말 좋았네.
네.
아, 그러면은 우리 쌀집 총각 정말 좋았네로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밤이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이별, 그 이별이 오는 줄도 모르고 부르던 두 가슴에 참사랑 새기면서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그때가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정말 좋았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불러주신 노래가 이제 주현미 선생님의 노래인데 주현미 선생님하고 얼굴형이 약간 이게 가리숨한 게 좀 닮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주현미님도 이렇게 굉장히 그 여성스럽게 가리스름한데
<laughs> <laughs>
그 선배 가수님들 중에서 특별히 이렇게 존경하시는 분이라든가 뭐,
제가 어렸을 때는 혜은이 씨 그리고 주현미 씨를 되게 팬이었어요.
예, 네.
<laughs> 네.
아, 어렸을 때 그러면은 같은 동갑끼리들을 이렇게 좋아하셨다는 게 팬이었다는 얘기예요?
<laughs> 아니, 동갑은 아니죠. 그래도 <laughs> 윗분이세요. <laughs> 예.
자, 우리 김순애님께서도 우리 저 이렇게 승주님이 노래도 잘하시고 이쁘시고 또 고급지게 정말 잘하시네요라고 하시는데,
아, 고급지다느니 감사한 표현을.
예.
<laughs>
그 쌀집 총각 송태영 씨가 누구요?
네.
송태영 씨.
저 통기타 선배님이세요.
아, 송계님 선배님, 아, 방송 끝나고 전화 달라고 그렇게 또 글이 올라왔으니까 이따 끝나고 전해 주세요.
네.
예.
저하고 사귀시는 분은 아닌데. <laughs>
자, 우리 그 쌀집 총각은 우리 승주님 이렇게 인상이 어떤 것 같아요?
네. 아니 아까 댓글 다 그 댓글대로예요.
댓글대로요? 댓글대로.
네.
근데 왜 자꾸 떨어?
아
오늘은 야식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배가 불러서 칭찬을 해주셔서.
살짝 긴장을 좀 했어요. 진짜 고급스럽다가 맞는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쌀집 총각님 정말 감사합니다.
손 한번 잡아주세요.
네, 앞으로 친하게 지냅시다.
<laughs> 네.
아, 방송이라서 참 멘트 함부로 날리지도 못하겠고.
<laughs>
어? 근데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우리 쌀집 총각 자꾸 작아지니까 쓰지 마시고.
<laughs> 의자를 어떻게 내릴까요? <laughs> 네.
예. 자, 요번에 들려주실 노래는 예.
네.
아까 혜은이 씨 좋아하신다고 그랬죠?
아, 네. 네네.
그러면은 혜은이 씨의 그 당신은 모르실 거야 이 노래 한번 좀 신청을 해봐도 될까요?
네, 한번 분위기를 쫙 깔아보겠습니다.
뭐 굉장히 그 많이 있는데 그 일단은 저도 굉장히 당신은 모르실 거야 이 노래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아, 그러세요.
예. 이 노래는 저를 위해서 한번 좀 불러주세요. 예.
아니, 이거 아니 됩니다. <laughs>
자, 노래 주십시오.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랑했는지. 세월이 흘러가면은 그때서 뉘우칠 거야. 마음이 서글플 때나 초라해 보일 때에는 이름을 불러주세요. 나 거기 서 있을게요. 두 눈에 넘쳐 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모했는지. 뒤돌아봐 주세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두 눈에 넘쳐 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드릴게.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모했는지. 뒤돌아봐 주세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당신의 사랑은 나요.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짝짝짝 노래 선물 기대해 본다면서요.
감사합니다.
아유. 자, 장민준 가수님 오늘도 감초처럼 역자리 지킴이 멋지다고 하셨는데, 예. 이제 장민준님도 이제 가수로 아시네 이제 사실들이.
아, 예, 그럼요.
또 우리 그 국장 공주님께서도 반갑습니다. 예본 수고하시고요. 승주님 아름다우십니다. 대박 나시고 자주 목소리 들려주세요라고 하면서, 예, 오늘 방송 출연하신 것을 굉장히 환영하신다고 하시는데, 자, 오늘은 가수 우리 승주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라이브 방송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일방향 방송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잘못된 것은 다시 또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여기는 두 번이라는 게 없거든요. 한 번으로 해서 나가는 그런 부분이라서 가수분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조심스러워하는 그런 방송이기도 하는데, 승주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라이브가 되시니까 조금 이렇게 자신감이 좀 있으시겠어요?
네. 아니에요. 저 오늘 <laughs> 감기로 너무 목이 부어서.
예? 라이브 되지, 키 크지, 얼굴 이쁘지, 중국집에서 돈 많이 벌지, <laughs>
또 다음 3집을 내려면 열심히 팔아야 됩니다. <laughs> 이거 가지고는 택도 없습니다.
빠지는 게 없는 분이고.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언제까지나 그 맑은 미소 잃지 마시고, 예, 또 건강하셔야지 사업도 열심히 하실 수 있는 거고 노래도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그 음반을 새로 내는 것도 좋지만 한 곡 두 곡이라도 막 꾸준히 사랑받는, 예, 우리 가수 승주님 되길 바라겠고요.
네네. 네네. 네. 네.
우리 그 시청자님들께 한 말씀 엔딩 멘트 하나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주크박스 이 자리가 음악을 사랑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좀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나왔었고요. 아마도 그렇게 되리라는 기대에 <laughs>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승주의 못 잊을 남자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정한 눈빛님께서 미혼인지 기혼인지 말씀 안 해주시는구나 했던데, 아, 그런 얘기는 1급 비밀인가 봐요.
<laughs> 목리양으로 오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굳이 얘기를 안 한다면 뭔 얘기겠어요? <laughs>
<laughs>
기가 막히다.
네, 자, 우리 승주님의 시간은 아쉽지만 여기까지고요. 우리 최진희님의 여정을 들으면서 우리 승주님과 아쉬움 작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승주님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떨어진 꽃잎 위에 바람이 불고 쏟아지는 빗소리에 밤은 깊은데 하필이면 이런 날 길 떠난 사람 잊을 수 있거들랑 잊으라던 말 나 혼자 서글퍼서 잠 못 이룰 때 창밖을 스쳐가는 저 바람 소리 덧없는 외로움에 나를 재운다. 미워도 내 사랑은 그대뿐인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오는 사랑 참는 나를 달래며 또 온다 하더니 그리워 잠이 들면 꿈에나 보고 반가워 눈을 뜨면 허전한 마음 그런 줄 알면서도 잠 못 이루는 여인의 안타까운 밤은 깊어라. 여인의 안타까운 밤은 깊어라.